만 39년 전인 1986년에 창업한 우리 바이온텍은 물을 전기분해하여서 상품화시키는 기술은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알칼리수를 바꾸기 위해서는 전기가.
전해조는 처음 들어보는데 일반 정수기엔 없는 거죠?
네, 일반 정수기에는 없고 이온수기에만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전해조인데요. 전해조는 물을 전기분해해서 산성 이온수와 알칼리 이온수를 만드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지금은 이온수가 물에 전기분해해서 항상 지금 알칼리가 나오고 항상 산성이 나오는 거죠. 예를 들어 이 뚜껑에 알칼리가 나왔던 게 알칼리가 나오고 산성이 나오는데.
조금 돌려봐 주시면.
앞으로 우리 바이온텍은 알카리 이온수기 물에 첨가물 없이 기능성을 넣는 기술을 개발, 현대인에게 발생하기 쉬운 각종 질병을 치료하고 예방하고 개선시켜서 세계 인류 보건 건강에 큰 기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